여러분 안녕! 대신사주는 또아예요. 안녕! 오늘 들고 온 리뷰는 짠! 바로 일상공감의 마스크 가드라는 제품입니다. 마스크 가드는 마스크를 낄 때 이제 김서림 방지랑 그 다음에 숨쉬기 편하라고 씌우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얼른 개봉하러 가볼까요? 갑시다! 짠! 개봉하시면 이렇게 안에 마스크 가드가 들어가 있죠. 짠! 지금 보시면은 여기 앞에 보이시죠? 이게 바로 마스크 가드입니다. 세 개로 되어 있고요. 한번 촉감은요, 되게 플라스틱 같아요. 그리고 복원력도 이렇게 손으로 꾹 누르는데도 착! 굉장히 복원력이 좀 빠른 편이네요. 슝! 요렇게. 그 다음에 안쪽에는 이 마스크 가드를 고정할 이렇게 테이프가 붙여져 있습니다. 마스크 가드에 이 테이프를 붙여놓고 착용을 하면은 훨씬 더 고정력이 좋다고 해요. 여기 안쪽에 딱 고정시켜주면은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고요. 자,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씌우는 겁니다. 지금 마스크 가드를 착용했는데요. 플라스틱 소재잖아요. 약간 걸리적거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런 감이 없고, 근데 이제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이 안쪽에 약간 습기가 차는 느낌이 들긴 해요. 근데 막 이 마스크 가드를 찼는데 엄청 불편하다 그런 것도 없고, 이 마스크 가드 하나로 이 마스크를 꼈는데 상당히 모양도 좀 잡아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입니다. 지금 어, 마스크 가드를 차면 숨쉬기가 편하다고 하는데 일단 마스크 가드를 좀 벗은 상태에서 한번 마스크를 끼고 계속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마스크가 딱 직접적으로 이렇게 닿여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말을 하는데 습기도 조금 더 잘 느껴지고 확실히 마스크 가드를 할 때보다는 조금 더 숨 쉬는 게 조금 힘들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느낌이 조금 있고, 확실히 마스크 가드를 착용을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여기 마스크가 입에 착 달라붙으니까 불편한 부분이 있잖아요. 약간 입술에 계속 마스크가 닿게 되고, 그래서 약간 그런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불편함이 있는데, 숨 쉬는 거는 확실히 마스크 가드를 착용했을 때가 훨씬 더 숨쉬기가 편한 것 같고, 마스크가 입술에 닿이는 부분은 방지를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부분은 훨씬 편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입니다.
케이에프 구십사를 착용을 했을 때도 숨 쉬는 게 편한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케이에프 구십사는 아무래도 일반 마스크보다는 숨쉬기가 조금 힘들잖아요. 지금 말을 하는데도 확실히 아까 이 dental 마스크보다는 말을 많이 하니까 숨 쉬는 게 조금 힘드는 게 느껴져요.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도 이런 마스크 가드를 착용을 했어도 조금 숨 쉬는 게 편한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자, 지금 이렇게 마스크 가드를 착용하고 확실히 말하는 거랑 숨 쉬는 거는 마스크 가드를 할 때 더 숨쉬기가 편합니다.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는 마음에 들고, 케이에프 구십사 특성상 이렇게 밀착되는 마스크는 마스크 가드를 한다고 하더라도 크게 들뜨는 현상이 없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굉장히 밀착력 좋고 플라스틱이잖아요. 제가 지금 머리를 이렇게 흔들고 있는데 생각보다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잘 붙어져 있네요. 운동을 할 때랑 그럴 때는 이 스티커 있죠? 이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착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에 화장품이 얼마나 묻는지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. 입술을 진하게 발랐고요. 이 상태에서 마스크를 씌우고 꾹 눌러보겠습니다. 꾹! 짠! 지금 보시면은 틴트 묻어나오는 거 보이시죠? 마스크 가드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렇게 화장품이 묻어나고요. 자, 요 다시 새 마스크를 가지고 다시 립을 발라볼게요. 립을 자, 립을 바른 상태에서 마스크 가드를 씌우고 새 마스크에 이렇게 착용하겠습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동일하게 꾹꾹 눌러볼게요. 자, 과연 화장품이 묻었을까요? 두두둔. 짠! 보이시나요? 진짜 마스크에 화장품이 안 묻어나 있어요. 그죠? 보이시죠? 누를 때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누르잖아요? 그러면 얘가 이렇게 막아줘요. 이렇게 입술이 이렇게 이렇게 막아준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 마스크 가드에 오히려 이렇게 립스틱이 묻어나요. 그래서 얘가 확실히 입술 같은 거 바를 때 되게 마스크 묻어서 일부러 안 바르고 다니잖아요. 근데 이 마스크 가드를 하면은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화장품 진짜 안 묻어나는 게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실험인데요. 마지막 실험은 안경에 김서림 방지가 되는지입니다. 지금 습기 차는 거 보이죠? 점점 습기가 이렇게 이렇게 차게 됩니다. 이 마스크 가드를 착용을 하면은 습기가 전혀 생기지 않는다고 하는데요. 이렇게 마스크 가드를 착용한 상태에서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스크 가드를 착용한다고 해서 지금 보이세요? 습기 차는 거 보이시죠? 마스크 가드를 착용을 한다고 해서 습기가 안 차는 건 아닙니다. 백 퍼센트 안 차는 건 아니고요. 습기가 안 차는 거 원하실 때는 제가 이전 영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안경 닦기 이용하시면 좋아요. 개인적으로 마스크 가드는 숨쉬기 편할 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숨쉬기 편할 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마스크 가드를 착용을 한다고 해서 안경에 습기가 백 퍼센트 안 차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마스크 가드를 사용을 해봤는데요. 개인적으로 사용감은 나쁘지 않았습니다. 앞으로 계속 잘 착용하고 다닐 것 같아요. 이제 이 마스크 가드를 착용했을 때 여기 이쪽 라인 부분에 화장품이 조금 묻어날 수 있어서 이거를 좀 세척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긴 하지만은 개인적으로 저는 만족스럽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해서 마스크 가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